컴백을 준비한 다섯 명의 NBA 스타를 알아봅니다. 론조 볼. 심각한 무릎 부상으로 이 년 이상 결장한 볼은 다가올 시즌에 대한 이천백사십만 달러의 선수 옵션을 행사하여 불스로 복귀하겠다는 의사를 나타냈습니다. 자 모란트. 일월에 오른쪽 어깨에 심각한 부상을 입고 시즌 아웃되었던 멤피스의 희망 모란트가 다가올 시즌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라멜로 볼. 발목 부상으로 스물두 경기에 출장한 볼은 이제 농구 활동을 재개할 수 있는 허가를 받았고 다가올 시즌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클레이 톰슨. 새로운 환경에서도 챔피언십 경쟁자의 주요 기여자가 될 수 있음을 증명해야 하는 톰슨이 매버릭스에선 어떠한 모습을 보여줄지 기다려집니다. 벤 시몬스. 네츠와 맺은 계약의 마지막 해이므로 그의 성과가 또 다른 중요한 계약을 확보할지 아니면 그의 커리어가 급격히 하락할지를 결정할 중요한 시즌입니다.